누구나 자기만의 사막을 지니고 있다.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서 서남쪽으로 차를 타고 하루 종일 달리면 백사막이라는 곳에 닿게 됩니다. 백사막은 예전에 바다였던 곳으로 석회석 성분이 많아 사막 전체가 흰 빛깔을 띠고 있는데요. 마치 사막에 내린 흰 눈이 햇살에 막 녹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사실은 희고 딱딱한 석회암 덩어리가 세월에 풍화되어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만 여기저기 기기묘묘한 흰 바위들로 사막은 신비한 광경을 연출합니다. 마치 신이 잠시 들러 흰 석회암으로 한바탕 조각을 해놓은 것 같은데요. 아기를 꼭 안고 있는 엄마의 모습, 사막을 달리다가 지금 막 멈춰선 듯한 낙타의 모습, 깊은 고뇌에 빠진 인간의 두상 형상, 두둥실 하늘 향해 떠있는 버섯 구름 모양 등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만들 수 없는 각양각색의 조각품들이 즐비해 사막은 마치 신의 조각 전시장 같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하룻밤을 보낸 적이 있는데요. 낡은 매트리스를 깔고 오리털 점퍼를 입고 모래 위에 누워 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별들이 밤하늘에 너무 가득해 잠이 오지 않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둥근 별들이 점점 머리 위로 가까이 내려와 손만 뻗으면 북두칠성 하나를 잡을 수 있을 듯 했습니다. 한여름인데도 사막의 밤은 한겨울처럼 추웠습니다. 백사막까지 지프차를 몰고 온 운전사가 준비해온 장작 몇 개를 꺼내 모닥불의 불길을 돋워주었습니다. 몸을 일으켜 모닥불 곁에 앉아 밤하늘을 한없이 바라보자 마치 사막에 사는 베두인족이라도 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막 여우 한 마리가 내 발치에 다가와 은근히 나를 쳐다본 것은 그때였어요. 사막 여우가 여행객의 신발을 물고 간다고 조심하라는 말을 듣고 처음에는 플래시를 강하게 비춰 사막 여우를 쫓아냈습니다.
사막 여우는 몇 걸음 뒤로 도망치는 듯하다가 다시 다가와 나를 쳐다보았는데요. 나도 가만히 쳐다보았습니다. 사막 여우는 위협적인 녀석이긴커녕 작은 몸피에 비해 두 귀가 유난히 크고 쫑긋한 참으로 귀여운 녀석이었어요. 맞아. 사막 여우도 외로워서 나를 찾아온 거야. 그런데 내가 마구 쫓아내다니. 혼자 그런 생각을 하며 사막 여우에게 미안해하고 있을 때였어요. 멀리 지평선에 노란 오렌지를 반으로 딱 쪼개놓은 듯한 거대한 반달이 떠오르더라고요. 순간 그 아름다움에 숨이 턱 하고 막혔습니다. 처음엔 달이 아니라 해가 뜨는 줄 알았어요. 달인 줄 알았을 때도 사막에만 그런 달이 뜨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웠는데요. 하늘에는 별들이 찬란하고 지평선엔 반달이 떠오르고 내 발치 모닥불 곁에는 사막 여우가 은근히 나를 쳐다보고 있는 사막의 밤. 그 밤의 아름다움에 사, 사로잡힌지 저는 한순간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아름다웠던 사막도 아침이 되자 서둘러 떠나지 않으면 안 되었는데요. 간밤에 추위에 떨기도 했지만 밥에 모래가 들어가 통 먹지 못해서 몹시 배가 고팠기 때문입니다. 빨리 카이로로 돌아가 뭘 좀 먹고 샤워도 하고 좀 쉬자는 게 일행의 공통된 의견이었는데요. 저는 배가 좀 고파도 조금이라도 더 그곳에 있고 싶었지만 일행을 따라 속히 떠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막의 밤은 아름다웠지만 고통스러웠어요. 아무리 아름다운 사막도 현대 문명에 길들여진 인간은 하룻밤도 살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누구나 인생에 그러한 사막을 지니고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스스로 건너야 하는 자기만의 사막이 있고 광야가 있는 것이죠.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문제만 평생 남아있을 뿐입니다.
누구의 인생에나 사막이 있듯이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고통과 슬픔이 존재하듯이 기쁨과 휴식도 존재하는데요. 다만 신기루를 오아시스로 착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먼 지평선에 강기슭인 양 펼쳐져 있는 신기루를 보면 그곳으로 달려가 강물에 풍덩 뛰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체 없는 거짓이자 비현실입니다. 인생의 사막에도 신기루를 보고 오아시스라고 여기는 슬픔이 존재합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은 신기루이며 나의 고통은 오아시스인데도 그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유대교의 신비주의 신앙 부흥운동을 뜻하는 하시디즘에는 그런 슬픔의 나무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누구나 죽으면 커다란 슬픔의 나무 밑으로 갑니다. 그 나무에다 그동안 살아왔던 자신의 인생을 걸어둡니다. 그동안 겪었던 모든 고통과 불행을 슬픔의 나무까지 걸어놓고 느릿느릿 나무 주위를 돕니다. 자신이 걸어둔 곳보다 덜 고통스럽거나 덜 불행해 보이는 게 있으면 그것을 자신의 것과 바꾸기 위해서죠. 그래서 다들 느린 걸음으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면밀히 살펴보고 또, 사, 또 살피는데요. 자신의 고통보다 더 가벼운 게 분명 있을 거라는 기대를 잔뜩 지니고서 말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누구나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을 다시 선택하고 맙니다. 아무리 들여다봐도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불행이 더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인데요. 고통스럽게 느끼던 그 당시에는 너무나 견디기 힘들었다 할지라도 결국 자신이 겪은 고통이 다른 사람 것보다 훨씬 가벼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도착했을 때보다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슬픔의 나무를 떠나게 됩니다.
남의 고통보다 나의 고통이 더 크고 무거워 보이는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나의 고통이 가장 작고 가볍습니다. 그런데도 나의 것이 더 크고 무겁다고 생각하고 견디기 어려워함으로써 더 큰 고통 속에 빠집니다. 어느 주교가 꾼 꿈 이야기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람들이 아침부터 제각기 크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먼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다들 자기가 짊어진 십자가가 무거워 힘들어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꾀를 내어 점심때쯤에 톱으로 자기 십자가를 잘라내었습니다. 아이고, 이제 좀 가벼워졌네. 진작 잘라낼 걸 그랬어. 그 사람은 십자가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좋아하면서 빠른 걸음으로 남들을 앞질러 갔겠죠. 그러자 몇몇 사람들도 톱으로 자기의 십자가를 잘라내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묵묵히 인내하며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갔습니다. 어느덧 해가 기울기 시작하고 사람들은 모두 종착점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그곳엔 뛰어넘을 수 없는 큰 도랑 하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도랑 건너편엔 예수가 미소를 띠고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기쁜 얼굴로 예수를 향해 각자 지고 온 십자가를 도랑 위에 걸치고 건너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자른 이들은 그 길이가 짧아 도랑을 건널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제 인생의 고통의 크기가 혹은 그 무게가 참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마터면 저도 제 십자가를 톱으로 잘라버릴 뻔했거든요. 아니, 그동안 수없이 자르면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십자가를 지고 제 인생의 사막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이상 내 인생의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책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누구나 자기만의 사막을 지니고 있다.
묵묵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건너다 보면 도랑을 무사히 잘 넘어갈 수 있다라는 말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행복 넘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